어, 준영님 발로 끝나셨나 보다. 나 연운 먹고 싶은데. 슛! 넣어주면서 이러면 사실상 카타템만 이제 좀 찾으면 되는데? 칼리스타는 어차피 이걸로 두 개 나오니까? 일단 구인수까지 만들까? 슛! 아니 구인수란다. 피바라기? 나 요즘 따라 왜 이렇게 자꾸 말실수를 하지? <laughs> 직스를 베이가라고 하고 뽀삐를 릴리아라고 하질 않나. 미안하다. 형이 좀 세다. 근데 나 누구한테 졌냐고? 그 있, 있어. 이상한 <laughs> 워윅 한 마리 있거든? 미친 개 한 마리 있거든? 걔한테 걸리지 마라. 초반에 진짜 못 잡는다. 슛. 시너지를 킬만한 게 일단 이거 하나 먹고.
어, 예!
아우 예.
내가 다
마녀 하나?
응?
슛. 아, 생선 대가리라고 쓰셨군요. 어, 얘 뭐야? 요정상징 왜 만들었어? 아니 지금 내가 이렇게 가고 있는 요정상징을 만들었단 말이야? 컷? 아니 이거 진짜 실화야 뭐야? 아니면 그냥 칼리스타를 하는 놈이겠죠?
그냥 칼리스타만 하려고. 그치? 그래야만 할 텐데. 슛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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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와, 이런 것도 할 수 있었어?
뭘까요? 오오오. 맛있고.
해답이 내면에 있습니다.
슛. 무작위 상징 한 개를 획득합니다. 설마? 아, 근데 십이 원 너무 비싸다 지금. 지금 십이 원을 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. 일단 살짝 비상은 카타리나 템이 좀 안 나오고 있긴 해. 그게 조금 사고다. 컷! <laughs> 저도 저격수 카타리나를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. 전사 상징 나가고 빨리 감기 나가고. 아, 이러면 그냥 판도라 먹어야겠다. 어우, 지렸고.
마법처럼 격렬하지.
마법처럼 격렬하지. 지렸고!